안녕하세요. 노동일일이의 임창근 노무사.
신수민 프로입니다.
네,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갖고 오셨나요?
오늘은 근로계약 시 체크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.
야, 체크해야 될 사항. 첫 번째는 우리가 채용공고 내용 있죠. 그 채용공고 내용이랑 근로계약서 내용이 불일치하면 일단 문제 제기를 하십시오.
음, 왜 다르냐?
그렇죠. 난 그걸 믿고 왔는데 조건을 마음대로 바꾼 거잖아요. 채용공고에 그 내용이 있다는 거는 면접 볼 때도 그 내용을 전제로 면접을 봤을 것이고, 그러면 사실 근로계약서가 서면계약서가 있어야만 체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두로도 체결이 되는 게 근로계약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그 조건에 합의하고 온 사람인데, 근데 그거랑 다르게 서면으로 내민다? 이거는 사실 문제가 있습니다. 그 부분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휴게시간인데요. 근로계약서상에는 휴게시간을 반드시 명시해야 돼요, 사업주로서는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점심시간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해서 한 시간 해서 nine to six 사무직 근로자들 보통 그렇잖아요.
그쵸.
근데 총 시간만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휴게시간은 한 시간으로 한다. 뭐 사업장 상황에 따라서 근로자가 자율적으로 사용한다. 이 정도만 돼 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렇게 써놓고 휴게 장소가 없잖아요, 만약에. 그러면 진짜 휴게시간 없이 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
어,
그렇게 됐을 때는, 어, 근로자는 입증하기도 힘들어요. 그 내가 휴게시간에 일했다는 것도 입증하기 힘들고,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총 시간만 기재되어 있으면 한번 물어봐 주세요. 이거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 좀 정해 주실 수 있나요? 하고.
음,
그건 반드시 중요합니다. 시간대까지 정해져 있는지 없는지 한번 파-, 파악을 해보시고요. 이제 세 번째는 이런 사업장이 많지는 않은데 작은 규모의 사업장이 이런 데가 꼭 있어요. 그래서 채용공고에 연봉 삼천을 올려놨어요, 만약에. 그러면은 월 이백오십이잖아요. 그걸 보고 왔어요. 와서 일도 시작했어. 근데 이제 근로계약서를 내밀 때는 그런 말을 하는 거죠. 매달 이백오십을 줄 건데 우리 계약서 상에는 기본급 이백이십만 적자. 나머지는 성과급이다. 진짜 맨날 줄 거다.
음,
이렇게 해서 믿고 쓰면 안 됩니다. 쓰는 순간 그 삼십만 원은 근로자가 백 퍼센트 입증 책임을 지게 되는 채권이 되는 거예요.
음,
삼십만 원을 안 줘도 체불이 될 가능성이 매우 낮아요, 그때는.
어,
그걸 녹취하거나 뭐 채용공고에 명백하게 써져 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그거 체불이다 라고 주장해도 계약서 갖고 오세요 하는데 계약서 이백이십으로 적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삼십을 순전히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 사업장에서는 당연히 나몰라라 하겠죠. 난 그런 적 없다.
입증할 방법이 없겠네요.
응, 설령 매달 이백이십, 이백이십 주다가 이백오십을 준 날이 있어요. 이백오십? 아, 그날 성과급으로 삼십만 원 준 거다. 이래버리면은 답이 없습니다.
음,
예, 매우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명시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좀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많은 사업장에서 쓰고 있는 조항입니다.
정규직으로 나는 알고 왔는데 계약 기간에 보니까 몇 월 며칠부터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자를 한다, 이렇게 돼 있는데 입사일부터 삼 개월 동안은 수습기간으로 한다. 수습기간 동안에 업무 적격성 등을 평가하여 본채용을 거부할 수 있다. 이런 말이 있어버리면 이거는 사실 정규직은 아니거든요.
음, 그쵸.
정규직은 아니죠. 이게 참 애매한데 그렇게 써놔버리면 시험 사용하는 사람이 돼버려요.
음,
본채용 거절하는 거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월합니다. 고용센터에서도 정규직으로 잘 안 보죠. 그렇게 있으면.
맞아요.
그런 문구가 있어 한 번 더 의구심을 가지고 이 부분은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의를 한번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. 그 정도? 그래서 항상 근로계약서 언뜻 서명할 때는 항상 꼼꼼히 보시길 바라고, 그 서명 하나의 무게가 나중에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무거울 때가 있으니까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도움이 되셨나요?
네. 꼼꼼하게 계약서 작성하자.
맞습니다. 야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